원더풀 스토리 구약 모세와 불타는 떨기나무. 어느덧 모세는 마흔 살의 어른이 되었어요. 모세는 자신이 이집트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지요. 어느 날 우연히 이집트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때리는 것을 보았어요. 모세는 화가 나서 이집트 사람을 죽였어요. 이집트의 왕 바로는 모세를 잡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는 멀리 도망갔어요. 그렇게 시간은 지나고 지났어요. 모세는 그곳에서 결혼도 하고 양떼들을 돌보면서 살았어요. 어느덧 모세는 여든 살이 되어버렸어요. 모세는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이집트의 종으로 어렵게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립고 걱정돼서 몹시 슬펐어요. 모세가 자기의 양떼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러나 마음은 슬퍼요. 왜냐하면 멀리 이집트에서 고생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이에요. 모세는 혼자서 말했어요. 나의 양떼들은 행복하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 종일 이집트의 왕을 위해 힘들게 고생해야 해. 그 사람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 수가 없어. 누가 그들을 도울까? 오늘도 모세는 양떼를 돌보고 있어요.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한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지만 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떨기나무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어요. 이집트로 돌아가거라. 내 백성을 그곳에서 데리고 나오너라. 이제 옛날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가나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모세는 겁이 났어요. 그는 이 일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주 오래전에 바로왕이 자기를 죽이려 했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모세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 여러 가지 신기한 일을 보여주시고 씩씩하게 잘 말하는 형 아론도 같이 가라고 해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용기를 갖고 이집트로 갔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려고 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면 모세는 그대로 행동할 거예요.